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티비 임동성입니다. 아, 오늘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이십일자고요. 세입자 궁지로 모는 규제 전세값 자극할듯, 이게 제목 잡혔고요. 오늘부터 전세대출 규제, 에, 오늘 이십일자부터죠. 봄 이사철 맞아 시장 일대 혼란, 어, 겹규제 대출 연장 힘들어져 강남권 반전세 월세 급증하고 있고요. 결국 세입자 을로 만든 규제, 세입자들이 쥐어 터지는 거죠. 어, 시장에서 이런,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시장에서, 시장에서, 어, 정부하고 있고 집 가진 자하고 집 못 가진 자가 있으면 제일 강자는 누굴까요? 어, 정부겠죠. 정부. 그 다음에 강자는 집 가진 자겠죠. 집 가진 자. 근데 정부가 주먹을 휘둘렸어요. 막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죠? 뭐 칼을 들고 뭐 주먹을 휘둘고 내놓으라고 하면은 어쨌든 내놔야 될 거겠죠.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가진, 가진 자가, 어, 집 가진 자가 집 없는 자한테 더 쥐어짜서 도로, 어, 정부한테 내놓겠죠. 이, 이걸 언급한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집 가진 자를 아무리 욕을 해봤자, 어, 어떡할 거예요? 이게 대중 다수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뭐 이렇게 욕을 하고 뭐 있는 놈 없는 놈 욕하고 막 하겠지만은 현실적으로 내가 그 상황이 딱 되면은 어떻게 하실 거냐, 그죠? 내가 집을 두 채를 가지고 있어. 한 채는 내가 거주하고 있고 한 채는 세를 줬어. 근데 세금을 때리네? 여러분 같았으면 아, 정부가 정말 불쌍하고 서민들을 위해서 선한 의도로 세금을 왕창 올렸어. 어, 그래서 가난한 사람들은 도와줘야 돼. 이렇게. 그리고 건강보험료도 왕창 올렸어. 그래서 아, 정말 좋은 제도야. 이렇게 생각해서 건물주가 아, 순수하게 이렇게 건강보험료도 내주고 재산세도 이렇게 갖다 바치고 종부세도 갖다 이렇게 바치고 이렇게 하고 나는 착한 건물주니까 임차료는 안 올리고 그럴까요? 아마 그럴 건물주는 아무도 없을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을 당연히 세입자한테 전가시키려고 하겠죠. 그래서 당연히 전세 물건은, 음, 품귀 현상이 벌어질 거고 사라질 거고, 어, 반전세 물건이 이제 증가하게 될 거고 월세 물건이 증가하게 되겠죠. 어, 그래서 월세 올리고 반전세 가격 올려서 그것을 정부한테 갖다 바쳐야겠죠. 결국은 누구한테 삥 뜯어서 갖다 바치는 게 되는 거죠? 없고 가난한 사람한테 삥 뜯어서 갖다 바치는 구조가 되는 거예요. 이게 처음에는, 처음에는 그 건물주 소유자한테 뜯어내는 것 같은데 시간이 흘러버리면 일 년 흐르고 이 년 흐르고 삼 년 흘러버리면 도로 건물주가 세입자한테 전가시킨다. 어, 이렇게 뭐 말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수원, 용인, 경매시장도 들썩 낙찰가격 백이십 퍼센트로 강남 육박, 어, 십이 십육 대책 풍속효과, 신분당선 삼 호선 연장 호재 등으로 집값 오르자 경매 지표도 어, 급격하게 오르고 있다. 어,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거 서울 십삼 개구 자치구 공시지가 낮춰달라 뭐 요청하는 것 같아요. 서울 십삼 개구 자치구 공시지가 낮춰달라. 표준시 공시지가 확정 앞두고 강남 마포 동작구 등 이의 신청 전년 대비 십 퍼센트 이상 올라 불만, 재산세 종부세 대폭 늘어날 듯, 점진적 지가 상승 바람직. 서울 주요 자치구 이의 신청 내용, 성동구 십일, 어, 예정 상승률이 십일 점 이오 퍼센트, 금호동, 행당동, 성수동 등 구 점 사팔 퍼센트 하향 요구했고요. 강남구도 십 점 삼삼 퍼센트인데 테헤란로 상업지 등 이백이십일 개 필지, 에, 영등포구는 에, 예정 상승률이 팔 점 육 퍼센트인데 영등포역 일대 육 개 필지, 마포구가 칠 점 구칠 퍼센트 상승했었는데 상승률이 삼십 퍼센트인데 오십 퍼센트 초과, 구간 이십사 개 필지, 성북구 육 점 일이 퍼센트, 돈암동, 장위동 뭐 재개발 지역. 강남권 자치구는 막 대거 반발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이의 신청 반영률은 그러나 미비하다. 정부는, 어, 받아주는 주는데, 에, 받아는 주는데 찔끔, 음, 뭐 받아주거나 강행하거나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십일 일까지 임대사업자 등록 건보료 혜택 없어질 수도. 국세청 임대사업 등 등록 의무화 회피하면 가산세 물어야. 임대사업 등록자 등록 의무화 일월 이십일일까지 에, 개시 시점 이후 이십 일 이내 홈택스, 어, 또는 인근 세무서 미등록 적발 시 에, 근로소득, 이자소득, 사업소득 뭐 삼천사백만 원 이하, 어, 사업자 미등록자는 사업소득 오백만 원 이하, 사업자 등록자는 사업소득 영 원 뭐 이렇게 됩니다. 국세청이 주택임대 소득자에 대해 사업소득 등록을 의무화하면서 임대인들이 등록 절차를 벌칙 규정 등을 정확히 알지 못해 혼란을 겪고 있습니다. 임대주택 소득자의 사업자 등록 의무화는 국세청이 올해부터 시작되는 이천만 원 이하 임대소득 과세를 시작하기 전 임대사업자 정보를 확인하고 징수의 효율성을 높이기 위해 시행하는 게 좋습니다. 국세청에 따르면 지난해 임대사업을 시작한 사람들은 이십일 일까지 어, 등록해야 한다. 이천이십 년 이후 임대사업을 개시한 이후에는 개시 시점 이십 일 이내에 사업자 등록을 신청해야 합니다. 이번에 의무화된 사업자 등록 신청은 이천십칠 년 팔이 부동산 대책부터 활성화 주택임대사업자 등록 단체 임대 의무기간 사 년과 별도로 국세청에 등록하는 조치입니다. 팔이 대책 주택임대사업자 등록과는 다르게 임대 의무기간, 임대료 상승 제한 등 의무나 세액공제 등 혜택은 따로 없고요. 국세청이 세수 정보를 확보하기 위해 의무화한 등록일 뿐입니다. 팔이 대책에 따르면 지자체에서 사업자 등록을 한 사람은 자동으로 국세청에서 등록이 돼 따로 신청할 필요는 없습니다. 주택임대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고 적발된다면 주택임대 연 수익금액의 영 점 이 퍼센트 미등록 가산세에 부담해야 하는 비과세 요건, 일 주택자 전세를 대한 이 주택자 소득을 내지 않는 주택임대사업자에게도 적용되는 가산세 규정입니다. 사업 등록 이후 건강보험료, 피부양자 자격을 박탈당한 사람도 다수 나올 전망이고요. 건보료, 피부양자 자격요건 등은 근로소득, 이자소득, 사업소득, 총소득의 삼천사백만 원 이하입니다. 다만 소득, 사업소득만 있는 사람들은 사업소득 유무에 따라 피부양자 자격요건이 달라집니다. 사업소득을 하지 않을 경우 사업소득은 오백만 원 이하 건보료 피부양자가 될 수 있고요. 사업등록을 했을 경우 사업소득을 아예 없애야 합니다. 즉 기존에는 사업등록을 안 하고 오백만 원 이하의 사업소득을 내고 있어 건보료 피부양자 지적을 유지하고 있던 사람들은 이번 등록의 의무화로 지적 박탈됩니다. 이에 따라 미등록 가산세 부담이 적어 사업등록을 하지 않고 건보료도 피부양자 자격을 유지하도록 사람들도 늘어나고 있다. 월 육십만 원 임대 수익을 얻을 경우 가산세는 일만 사천사백 원이지만 건보료 피부양자 자격으로 내야 할 건보료는 매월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이상이 됩니다. 하지만 의무화된 사업자 등록은 미등록 적발 시 국세청으로 직권으로 사업자 등록을 시키고 있습니다. 이럴 경우 가산세 부담만 묻는 것이 아니라 사업 등록에 따라 건보료 피부양자 자격도 박탈돼 이중으로 손해보게 됩니다. 우병탁 신한은행 부동산 센터장은 주택임대차 정보 시스템 등에 의해 금방 적발되므로 주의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냥 신, 신고하세요. 어, 어, 저도 얼른 신고하고 여러분도 신고하셔야 될 것 같아요. 두 채 이상 어, 무조건 신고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